여러 가지 좀 느낀 것들이 많고 또 국가안보라는 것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것이지만 수원 주민들을 위해서는 비행장은 꼭 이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소음공해 없는 쾌적한 주거환경에 살아갈 권리가 있다.
우리는 소음공해 없는 쾌적한 주거환경에 살아갈 권리가 있다. 정부와 관계당국이 경제성장과 산업화 집회에만 몰두할 때 우리의 생명을 갉아먹는, 우리의 삶을 괴사시키는 공항과 전투기 소음으로 인해 건강과 주거환경 및 재산권을 박탈당해왔다.
전국 군용기 소음피해 지역 지방의회 의원들이 정부의 합리적 대처를 강력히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26일 전국의 21개 지방의회가 국회에서 군용비행장 피해 공동대응을 위한 지방의회 전국연합회를 결성하고 창립총회와 소음피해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박장원 위원장은 군용비행장 소음방지 및 소음대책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재산권 보호를 위해 다할 것을 밝혔습니다.
예, 오늘 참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전국의 22개 지자체에서 오늘 모여서 앞으로 향후 군 소음에 관련해서 아마 의견을 모으는 장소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서 군소음특별법에 대해서 문제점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할 거고요. 소음 저감 대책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또한 비행장 이전 관련해서 각 지역의 얘기를 들을 겁니다. 또한 우리가 지방의원으로서 충분히 해야 될 도리들을 이 자리를 통해서 결의를 통해서 할 예정입니다.
내일을 위한 포럼 전용기 사무총장의 군공항 이전 및 소음 저감 방안이 제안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당위성은 저도 100% 공감하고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투쟁위원회를 결성해서 할 정도로 지금 이대로 놔두면은 국방부도 공군도 보니까 이 뜨거운 감자예요. 이 잘못 손댔다가는 공군 예산이 깎일까 우려가 돼가지고 나서지를 않으려는 거예요. 이게 현실입니다. 예. 그리고 너무나 골치 아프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실무자들 잘못하는 겁니다. 오늘 국방부 누구 나오냐 하니까 현역들 나오지도 않았는데 나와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소음 피해 보상해달라, 이전해달라고 요구할 것이 아니라 오늘 전용기 사무총장이 발표한 이 안을 잘 보고 받으시고 바로 이 합리적인 대안대로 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걸 내가 여러분을 주문하고 싶습니다.
이우현 국회의원은 50년 된 국방정책도 이제는 시대에 따라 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국방에 대한 모든 계획도 1950년, 60년도에 세웠던 계획이 이제는 재검토해야 된다, 이런 것을 정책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이제 수도권이나 또 저 지방에도 비행장이 많은데 옛날 비행장 했던 그 시절에는 그 지역이 발전이 안 됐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이 바뀌어야 된다고 보고, 경기도의 수원도 그렇고 오산도 그렇고 지금 주변에 보면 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좀 넓은 큰 틀에서 좀 이렇게 소음이 없는 그런 무인도 섬이라든지 이런 것을 국가가 좀 정책적으로 이제 크게 틀을 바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군용비행장 피해 관련 세미나에서는 지역 주민의 재산권 보호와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군공항 이전 및 소음환경 개선 대책과 법률 수정안 제안 등 다양한 대안들이 논의되었습니다. 군지련은 군소음특별법 제정 반대를 위한 100만인 서명운동, 군용비행장 피해 공동대응과 군비행장 이전 등 현안 사항에 대해 적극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 지자체의 힘으로다가는 국방부나 상대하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피해 지역에 있는 그 지자체가 모여서 지방의회가 모여서 하나의 뜻을 갖고 결의된 뜻을 갖고 주민의 뜻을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군지련에서는 먼저 100만인 서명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또한 그 소음 저감 대책을 위해서 각 지역에 있는 비행단을 방문하게 될 거고요. 또한 이 부당성에 대해서 전국 순회 TV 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경기TV뉴스 권욱입니다.